오랜만에 키티가 접속을 했고요. 아직 사냥도감을 못했다고 해서 <laughs> 사냥도감을 같이 해줄 겁니다. 디코 할까? 디코가 되나? 그러면 키티랑 디코를
안녕.
안녕. <laughs> 잘 들려?
아, 잘 들려.
그러면 사냥도감을 이제 한 마리 하나 했잖아.
어.
이제 그 11개인가 그거 해야 되잖아.
어.
우리 디오고로 가야 돼. 디오고.
디오고 알겠어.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해서 여기 포탑 조심하고 약 먹어. 약. 아까 약 있었잖아. 그렇지. 그리고 이제 일로 배를 타고 디오고로 가야 돼.
파란색 집이.
어?
파란색 집이 이쁘네. <laughs>
아, 파란색 집. 키티도 나중에 저렇게 파란색 집으로 이쁘게 하면 되지. 해가지고 레이크 갔다가 레이크에서 이제 디오고로.
알겠어.
그래서 디오고로. 이거 내가 같이 잡아줘도 깃털만 키티가 먹으면 그 퀘스트가 완료가 돼.
아, 그래?
어, 같이 잡아도 돼, 내가.
어.
이렇게 해서 지금 꽝 깃털 하나 있잖아.
응.
이제 지금 가는 데가 좀 추워. 겨울 지역이라 좀 약을 먹어가면서 해야 돼. 피 체크 해가지고. 뭐다 살짝 렉이 있네.
일로, 일로, 일로. 그 포탑 이거 조심하고, 뒤에 잡아야 돼, 이런 거. 그럼 그 깃털을 먹어야 돼. 퀘스트가 됐지. 퀘스트 됐지. 안 됐어?
어, 됐어.
어.
됐어.
또 이거 잡고. 어? 이거 퀘스트 두 번째 퀘스트 거 나왔다. 그치? 아주 좋은 그거 나왔잖아. 그치? 이거 먹어야 돼. 아주 좋은. 어. 됐지? 또 퀘스트 됐지?
맞아, 됐네.
어. 그럼 지금 3개 한 거잖아. 퀘스트 3개.
어,
오, 이거 먹을 게 있네. 보관함도 있고. 저기 또 새들 있잖아. 저 잡아야 돼.
어,
저 위에. 그래서 깃털을 먹으면 한 4개가 됐을 거야, 이제.
맞아.
4개. 6개가 돼야 되는데. 고기 여기다 구우면 돼. 그 고기 지금 먹은 거 있지?
어, 지금 하고 있어. <laughs> 요리하고 있어.
지금 4개. 6개가 돼야 되는데, 잠깐만. 보면은, 꿩깃털하고 아주 좋은 내조랑 내조. 아, 큰 내조랑 아주 좋은 큰 내조 이렇게 먹은 거지? 이렇게랑 꿩, 그리고 내조.
응.
4개. 그러면 내조랑 공작을 잡아야 되네. 자, 이제 다 왔어. 해가지고 여기 공작새가 나올 거야. 그거 잡으면 돼. 저기 새들 있지? 공작새, 깃털. 깃털 먹으면 되고, 지금 하나밖에 안 나왔어.
아주 좋은, 나왔나? 아, 안 나왔다. 지금 이제 5개지, 그러면. 그 퀘스트, 5개.
맞아. 다섯 개 맞아.
6개가 돼야 되는데. 공작새 다 잡았나? 이거밖에 없나? 공작새 다인가? 여기 있다. 또. 왜 이렇게 안 맞아? 왜 이렇게 안 맞아? 공작새, 공작새. 아주 좋은, 아주 좋은이 안 나왔네. 아주 좋은이 안 나왔어. 지금 5마리잖아. 어? 아주 좋은 꽁깃털. 뭘 먹을 때까지. 꽁소리 났다. 여기 있다. 아주 좋은. 나왔다, 여기. 키티야, 일로 와. 자, 있는 대로.
어,
여기 나왔어. 여기.
어디지? 아, 여기.
여기, 여기. 그럼 이제 6개 된 거지?
예.
어? 맞지? 6개.
맞아.
그러면
여섯 개 맞아.
우리 이제 또 가야 돼. 우리 배 타고 가서 페드바 있잖아. 페드바로 가야 돼.
응. 어, 잠깐만, 나 잡혔어.
잡혔어?
못 움직여.
아, 낑겼구나.
어,
좀 이렇게 움직여봐. 일로. 안 나와져?
안 나.
어떻게 낑겼지?
<laughs> 그러게?
와, 총도 안 맞아. <laughs> 튕겨서. 거리가 너무 멀대. 다시. 집 앞으로 가 있을게. 슬래시 킬.
아, 여기로 온 김에 연료 좀 챙겨가야 되나?
아니야, 아니야. 우리 배 탈 일 없어, 이제. 보트 탈 일 없어.
아, 오케이.
뇌조랑, 잠깐만. 아까 체크했는데, 뇌조. 아주 좋은 뇌조. 그치? 아주 좋은 뇌조 깃털이랑 아주 좋은 공작새. 그리고 순록하고 늑대.
맞아, 맞아.
그치? 일로 갑시다. 공작하고 뇌조. 공작 뇌조. 얘네는 아주 좋은 적이라 안 잡아도 되고, 저기 순록 있지, 순록. 얘네 사슴. 얘네 잡아야 돼. 순록뿔. 아, 안 나왔다. 그 다음에 일로 가면 늑대가 나와. 늑대 잡아야 돼. 어? 늑대 어딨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얘네 늑대 이빨 먹어야 돼. 얘네는 덤비니까 조심해. 아, 나 피 없는데. 늑대 이빨 나왔나? 늑대 고기, 늑대 가죽, 늑대 이빨 나왔나? 늑대 이빨 안 나온 것 같은데? 그래, 늑대 이빨 안 나왔지?
어, 안 나왔어.
저 위에 공작새 잡아야 돼. 아주 좋은 공작 깃털 먹어야 되니까.
동생도 리셀 컴퍼니 뭐 알아? 리셀 컴퍼니.
어, 알 것 같아. 아마.
어, 알 것 같아?
다들 아는 것 같아. 되게 유명해.
어, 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
인기 많아.
아, 인기 많아? 어,
응, 응.
그걸 배워서 해봐야겠다. 나 지금 배우고 있는 단계라.
<laughs> 진짜 재밌어 보여, 근데.
어, 자, 디오고. 디오고로 가자, 디오고. 예, 하얀 애들.
아,
얘네를 잡아야 돼. 야, 안 나왔다. 응? 안 보여. 어, 나왔다. 저기 가서 먹으면 돼.
어, 나왔어?
어, <laughs> 저 집 앞에.
오케이.
지금 가서 먹으면 돼. 저 집 앞에 있는 거. 집 문 앞에. 어, 문 앞에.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됐지, 이제. 퀘스트 깨지지 않았어?
어.
그럼 이제 저기 남았지. 깨끗한 순록뿔이랑 늑대 이빨.
그래, 그래. 응, 맞아, 맞아.
이제 두 개만 남은 거잖아. 그지? 그러면 이제 또 우리 페드바로 가서 그 늑대랑 순록 잡으면 돼.
응, 맞아.
페드바.
오케이.
음. 어, 늑대 나왔다. 어, 늑대는 나왔는데 순록은 왜 안 나왔지? 늑대. 아이고, 아이고. 아, 늑대 이빨 안 나온 것 같은데?
어, 나왔어.
늑대 이빨 나왔어?
나왔어. 어, 나왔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제 순록만 잡으면 되네?
어, 우와.
지금 호주가 이제 거의 겨울이 다가오고 있지?
아, 지금 겨울이다. 너무 추워.
아, 아, 지금 겨울이야?
<laughs>
어,
응, 또 지금 여행 갔다 온 데는 너무 추워.
음.
여기보다 브리즈번보다 훨씬 추우니까 많이 추웠어.
우리는 지금 여름이야. 너무 더워.
아, 많이 덥겠네.
어, 한국은 여름이야.
비나도 여름에 비가 많이 와?
아, 한국도?
음,
어, 한국도 여름에 비 많이 와.
호주랑 좀 비슷하겠네.
그, 한국에선 그 장마라고 해가지고 비가 쭉 많이 올 때가 있어.
아,
어,
요즘 겨울이라도 여기 비가 너무 많이 와.
아, 겨울인데, 아, 비가 와?
어, 원래는 그러는데 올해는 비가 좀 많다.
음, 그 눈도 많이 오겠네.
아, 근데 눈이 안 와. <laughs> 호주에는.
눈, 아, 눈이 안 와?
어, 눈이 안 와. 그렇게 춥진 않아.
어, 겨울에도?
어, 겨울에도 지금 제일 추운 데가 지금인 것 같은데, 다음에 막 4도 정도?
어, 근데 이제 눈은 안 온다는 거잖아. 비가 오고.
어, 맞아.
어, 한국은 눈 와, 겨울에. 한국은 더 추워.
맞아. 비 너무 많이 온다고 들었어. 눈.
어, 그러니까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눈이 오는 거잖아.
그치?
약간 덜 추우면 비가 오는 거고. 아, 호주는 눈이 안 오는구나.
맞아.
그래서 좀 따뜻한 나라네.
맞아. 눈이 오는데 있긴 있는데, 여기서 되게 멀려.
어, 나도 여기서 총은 한 번도 안 쏴봤네. 어, 이런 식으로. 어, 이거 나무에 걸리네. 뭐야? 시간이 가네?
응?
아, 지금 사격장 와봤어. 시간이 가네. 이렇게, 어, 시간이 가.
어,
처음 와보네. 어? 5천 원 줬어, 5천 원.
어, 돈이시네?
어, 5천 원 주네. 오, 키티도 5천 원 받았지. 어, 괜찮은데? 돈 벌고?
오, 이런 것도 있구나. 이제 또 돈 안 주나? <laughs> 한 번 주고 끝인가, 돈은? 이제 또 안 주나 봐, 돈. <laughs> 처음에만 주나 본데.
<laughs>
빵, 빵. 나왔나? 오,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오호, 다 됐네.
오케이. 어. 오케이, 네 개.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 텐트를 어디다 치냐면 내 옆에다 치면 돼.
오케이. 응.
그 채굴장이 뭐뭐 들어가더라, 처음에. 그럼 거기 채굴 리그라고 뜨나? 그게? 채굴 리그?
응, 맞아.
응.
드릴 헤드스톤, 전조 모터, 전조 화력 기판, 철주기, 제발, 와, 너무 많다.
어. 그거를, 어, 그거를
금속 부분.
스샷을 찍어서 한번 올려줘, 디코에. 재료가 뭐뭐 들어가나? 둘, 넷.
나 여행하는 동안,
어, 여행, 어,
나 여행하는 동안 브이로그 찍고 있었어.
어, 뭘 하고 있었어?
브이로그, 막 유튜브에서 나오는 그런 게 있잖아, 브이로그.
어,
찍고 있었어.
아, 영상 같은 거 찍고 있었구나.
어, 아직 편집 같은 거 안 했는데, 나중에 유튜브에 올리려고 찍었어.
어, 어, 그래. 키티 유튜브 올리면 그 키티 유튜브 구독해줄게, 구독.
오, 좋아요. <laughs> 알려줄게.
어, 어. 그럼 키티도 내 거 유튜브 구독해줘.
좋아, <laughs> 보내주면 갈게.
키티도 그 보내주면은 구독할게. 키티 거 한번 봐야겠다.
예.
음,
아직 올리는 거 하나 있는데, 그게 몇 달 전에 어떤 대회 나가려고 한 건데,
음, 어, 아, 춤, 아, 댄스 연습하는 거?
아, 댄스 아니고 한국말, 외국인 한국말 하는 그런 대회 있었어.
어,
<laughs>
거기서 몇 등 했어?
아, 못했어. <laughs> 떨어졌어.
아, 못했어? 어, 지금도 되게 잘하는데, 한국말?
그치, 근데 나보다 한국말 잘하는 사람 엄청 많아요.
어, 엄청 많아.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
어, 키티가 유튜브를 한다고 해서 키티의 유튜버고, 아, 구독자가 83명 있네요. 네, 저는 일단 구독을 누르겠습니다. 어, 아, 이거 키티 얼굴이 나오는데 이거는 저 키티 허락을 받고 <laughs> 네, 해야 될 것 같아요. 키티 얼굴이 좀 나오네? 아, 구독했어. 자,
좀비 게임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킹덤 조선 이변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21살 키티라고 합니다. 오늘 나를 한국어 빠지게 한 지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국어 배운 지 이제 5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2019년에 시작을 했고 2020년에 코로나 발생했을 때는 다들 혼자 있어야 될 상황이 됐잖아요.
오, 키티 이쁘다.
그래서 저도 그때는 한국어 공부하면서 시간을 많이 보내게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혼자서 독학으로 공부해야 되니까 누구랑 연습할 기회도 없었고 한국인 친구도 만날 수 없었어요.
오,
그래서 친구 만들고 싶은 마음으로 한 언어 교환 앱으로 들어가게 됐는데 그때 한국말 너무 못했고 대화도 어렵고 잘 통하는 친구 그냥 도저히 만나지 못했어요. 근데 그렇다가 12월 31일에 2020년 마지막 날, 그날에 좀 특별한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아, 진짜 키티 이쁜데? 야,
그날에 한 언니랑 같이 대화하게 됐거든요. 근데 의외롭게 대화 진짜 잘했어요.
오,
네, 언니가 자꾸 매일 이런 습관처럼 만나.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하고 싶은 말은 나 계속 호주에서 응원하고 있으니까 힘내고 다시 빨리 만나요.
야, 쇼츠 선생도 있네.
My mouth feels weird.
This is my too many.
Okay, I know, I know, I know. 안녕하세요. 저는 어떡해. 나는 혼자 있어야 될 상황이라서 저 시작은 어려워. 네. My mom makes lunch and a medium names on Monday morning. My mom makes lunch and medium names on Monday morning. Okay. <laughs> Okay. You just restart that. My mouth feels weird.
This is my
Okay.
아, 근데 키티가 나보다 낫다. <laughs> 구독자가 83명이나 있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지금까지 키티랑 영상이었고요. 이제 키티 채굴집은 지금 키티가 댄스 연습을 가서 이따가 밤에 한 9시나 그쯤 온다고 하니까 그때까지 제가 나머지 재료를 구해서 이제 키티 채굴집을 또 업그레이드 해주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또 키티도 명성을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키티 명성 올려주는 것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참 키티랑의 영상은 또 앞으로도 좀 더, 네, 자주는 못 올릴 것 같아요. 키티가 좀 원체 좀 바빠서. 그래서 이제 키티가 시간 될 때 그때 이렇게 영상 준비해서 올리고, 그리고 아마 키티도 뭐 리썰 컴퍼니에 조금 관심을 보이고 있어서 잘하면 키티랑 이렇게 하는 또 리썰 컴퍼니 영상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문득이었고요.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